네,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이고요. 우리 말씀 칠 장 보면서 칠 장 열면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여러분 이십팔 장까지 다 외웠나요?
일단 고쳤죠.
아니요.
네, 이십팔 장까지 꼭 외우세요.
저도요.
알겠죠? 네, 이십팔 장까지 외우세요.
어제 학교 갔는데 카드를 못 가져왔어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십팔 장이 외웠으면 좋겠고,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구착도예요. 구착도는 어떤 거냐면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거죠. 그런데 칠 장은 할 얘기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먼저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사십 장 되는 거 있잖아요.
나 검은색.
사십 장 되는 거는 어, 두 번에 할 거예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오늘도 사실은 내용이 참 많아요. 다섯 개나 이렇게 문단이 나눠지기 때문에 목사님이 문단 나눈 거 갖고 여러분과 같이 테마를 나누잖아요. 그래서 문단 나누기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문단 나누기 한 거 가지고 그 내용에 맞는 것을 우리가 삶에 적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알겠죠? 그러면서 구착도인데, 네, 칠 장, 네, 우리 마태복음, 네, 이게 전체 화면으로 키울게요. 마태복음, 네, 보면서 칠 장의 전체 내용인데, 비판하지 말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좁은 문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무리를 가르침에 놀라다. 요 다섯 가지가 어, 우리 칠 장에 다섯 가지 문단 나누기로 되어 있는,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비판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비판하지 말라는 뜻이 어떤 뜻일까요?
이제 그게 제가 질문해.
네, 비판하지 말라는 뜻. 우리의 뜻이, 근데 잠깐만요. 목사님이 여러분 공유할 때 여러분, 네, 어떤 사람은 꺼졌고 어떤 사람은 안 꺼졌어요. 그래서 조금 다 같이 목사님이 음을 서고 다시 할게요. 네, 우리 선생님이 한번 또 돌아와줘야 돼가지고, 네, 보면서 다시. 그래서 비판하지 말라는 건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비판하지 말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라는 부분들을 좀 여러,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 비판하지 말라. 그래서 말씀을 딱 읽어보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래요. 여러분 비판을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비판을 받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런데 삼 절 말씀에 보면요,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라고 했어. 티. 티는 뭐냐면요, 형제에게는, 사람들에게는 행동이 이렇게 잘못된 행동이 잘못된 게 어떤 거냐면, 티는 흙 알갱이 같이 먼지 같은 것이 이렇게 안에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속에 있는 들보, 그러니까 뭐냐면 들보는 건물을 세우는 기둥을 말해요.
그러니까 기둥이 이렇게 하나 바풀카처럼 이렇게 딱 있잖아요. 그러면 그 기둥처럼 보이잖아요. 이런 것처럼 되게 큰 게 있으면요, 사람들의 잘못한 것이 안 보이, 사람들의 잘못한 것, 자기, 자기 것은 안 보이고요. 다른 사람들만 이렇게 막 기둥처럼 크게 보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잘못만. 그래서 여러분, 다른 사람의 잘못을 어, 지적한다는 말은 뭐냐면요, 어, 이런 게 있어요. 비판은 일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판단하는 것은 중요해요. 다른 사람이 잘못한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이 어떤 부분에서 좀 잘못되었다고 얘기하는 거는 중요하고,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결과물에 대한 이야기는 참 중요해요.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판단하는 건 중요한데, 그런데 여기서 비판한다는 것은 뭐냐면요, 어떤 사람이 만약에 책상을 내가 가는데 내가 앉아있는 책상을 쳤어요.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어떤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너가 뭐가 나보다 공부도 잘해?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인격의 모독을 한다거나 별로 상관이 없는 것을 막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막 기분 나쁘게 하면서 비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판을 하는데도 있는 것 사실 주, 중요한 내용들을 얘기하는 건 중요하지만 어떤 거냐면요, 바로 비판에 대한 것을 사람에게 얘기할 때도 그렇게 차면서 소리가 났으면 사람들한테 말할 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친구야, 동생아, 네가 이거 차서 내가 기분이 좀 안 좋았어.
아,
그리고 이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그러니까 이거 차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서요, 사람들한테 기분 나쁘지 않도록 얘기하면서 설득하는 건 중요해요. 물론 여러분이 동생한테도 얘기할 때나 누구한테 얘기할 때 한 번이나 두 번, 세 번까지 얘기했는데 안 들어요. 여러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그러나 뭐냐면 그 사람의 열매를 볼 수 있는 건 뭐냐면요, 그렇게 됐을 때도 그 사람의 인격을 볼 수가 있는 거야. 그 사람의 성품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짜증나지 말고 비난한 쪽에 하는 것보다 우리는 기독교에는요, 하나님을 알수록, 알면 알수록 더 겸손해져야 돼요. 그리고 교회를 다니면 다닐수록 어떻게 돼요? 점점점 부드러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해 주셨는데, 나 같은 불가능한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그 감사가 사람들한테도 퍼져나가야 돼. 알겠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쉐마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인데, 이 구하라, 그, 어, 찾으라 그러면 두드리라 이 말은요, 구하는 사람마다 다 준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핸드폰 갖고 싶어요. 다 주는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삼 장 오, 그래서 우리가 오 절부터 오 장부터 칠 절까지가 상상순이라고 했는데 오 장에서 육 장까지 우리가 배웠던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저들의 것, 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뭐랬어요? 하, 네, 하나님, 하늘이, 하늘이 저들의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 것처럼 마음이 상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 피를 의지하는 것, 그리고 비판하지 않는 것, 그리고 사람들 위해서 행함 있는 믿음, 삶, 이런 것들을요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한다는 것은 어떤 이야기냐면 구하는 모든 것을 다 주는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육 장까지 해당하는 모든 것들을요 행하는 사람들, 그렇게 영혼들을 사랑하며 정죄하지 않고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녀들, 그리고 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찾을 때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그걸 그리고 또 기도해요. 그러다 보면 어떤 거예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마음 가운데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다가 어디서 찾냐면 유대인들은 성경을 이렇게 막 찾아요. 그렇게 성경을 찾으면서 성경에 보는 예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이 아 이거구나. 그리고 또 뭐냐면 말씀하시는 것을요 두드린다. 이건 뭐냐면요 말씀하는 대로 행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친구가 뭐라고 그랬냐면 친구가 동생이 막 나한테 말을 안 들어요. 그런데 그때 어떤 걸 찾아야 돼요? 베드로가 하나님, 주님, 우리가 얼마나 용서해야 됩니까? 라는 부분이죠. 그렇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베드로한테 칠십 번씩 일곱 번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사백구십 번뿐만 아니라 그 동생을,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또 전도로 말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제가 어디로 전도 선교를 가야 됩니까? 그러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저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하면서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요, 전도 지역을요 찾아봐야 돼. 내가 전도 훈련을 받았으면요, 내가 가야 할 곳, 내가 필요한 곳을 찾아봐야 되고, 그리고 땅까지 가서 그곳에 가서 문을 두드려야 돼. 그리고 그 사람들 제자로 양육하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뭐냐면요, 내가 갖고 싶은 거 무조건 갖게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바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좁은 문은 좁은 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좁은 문은 왜 좁은 문이냐면요, 좁은 문은 많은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좁은 문은 한 사람씩만 들어갈 수 있는 길이에요. 한 사람씩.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사람들은 진리를 찾지만 모든 게 다 진리가 아니에요. 진리는 바로 우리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 진리예요.
사람들은 다른 것을 통해서 구원받으려고 하고 다른 것을 통해서 위로를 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좁은 길 앞에는 누가만 있냐면요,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있는 길이 바로 좁은 길이에요. 그런데 십자가의 길을 갈 때도 어떻게 되냐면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가서 내가 죄가 있는데 내 옆에 있는 엄마 아빠 같이 가가지고 십자가 백보좌 심판 때 우리가 서게 돼요. 나중에 그때 서게 될 때 엄마가 아버지가 우리 누가 우리 아들이 자녀가요 잘못했지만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길은 좁은 길인데 엄마 아빠도 못 들어가고 엄마 아빠도 하나님 앞에 심판 때 개인적으로 혼자 서야 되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그 길은, 그 문은요, 예수님은 문인데 그 문은 좁은 문이고 그 길을 따라가는 길도 좁은 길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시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행하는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서 좁은 길로 계속 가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는 길이 좋은 길이 아니에요. 그 길은 멸망하는 길이 될 수 있어요. 진리는 좁은 문이며 좁은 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좁은 길로 가다 보면 일 대일로 예수님을 만나고 심판 때 섰을 때도 일 대일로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가 너에게 큰 일을 맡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열매로 그들을 안다고 얘기했어요. 열매. 어떤 부분이냐면요, 우리 십칠 절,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소리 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네, 뭐 스피커 좀 켜도 좋아요. 우리 소리 내어서 읽도록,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